네, 12월 달이 되면 눈이 내리겠죠. 네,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장명희 교수님께서 불러드렸던 눈을 첫눈 내리는 날에 사랑하는 사람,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희승연이라는 가수를 제가 모시고 왔어요. 네, 노래 딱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그 노래를 듣고 나면 아, 그 노래 이렇게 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안부라는 노래, 신곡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숨비소리는 이 가수님께서 직접 작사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시면 굉장히 노래가 좋거든요. 그 인터넷, 그 유튜브에 보시면 구독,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. 희승 TV도 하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안희승, 아, 저기 뭐야. <laughs> 제가 잠깐만, 힘니다 여러분.
반갑습니다. 희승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수. 새새들이 정답게 웃고 계곡에는 맑은 물소리, 그곳에서 우리 집을 짓고 행복하게 함께 살아요. 그대가 항상 정다운 예를 주고받으며.